가을편지 나호열. 당신의 뜰락에 이름 모를 풀꽃 찾아왔는지요. 눈길 이슥한 먼 발치에서 촛불 떨어지듯 그렇게 당신을 바라보는 꽃. 어느 날 당신이 뜰락에 내려오시면 이미 가을은 깊어 당신은 편지를 읽으시겠는지요. 머물 수 없는 바람이 보낸 당신을 맴도는 소리 죽인 발자국과 까만 눈동자 같은 씨앗들이 눈물로 가만가만 환해지겠는지요. 뭐라고 하던가요? 작은 씨앗들은 그냥 당신의 가슴에 묻어두세요. 상처는 웃는다라고 기억해 주세요. 당신의 뜰락에 또 얼마마한 적막이 가득한지요.